반갑습니다. 불파마 이범준입니다. 한미사이언스 지금 보시게 되면 한미사이언스가 지금 현재 지분 경쟁에 들었습니다. 지분 경쟁. 그래서 지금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 차트가 지금 이 산이 만들어져 있어요. 이 삼각, 이 부분을 삼각으로 보게 되면 지금 좌표상 이 구간을 삼각 수렴으로 잡게 되면 지분 경쟁에서 최대 상승폭은 여기 20만원 언저리 한 18만원대까지 상승으로 보여집니다. 이 구간이죠. 이 구간. 여기 이 구간, 여기 보이는 이 구간대, 이 구간대 상승할 것 같습니다. 이 구간대로. 예. 지금 현재는 단기적으로 56,200원에 상승 들어갔는데 최대 상승폭이 한미사이언스 18만원 선까지 상승할 수 있다. 그 요인으로는 이 아랫부분 삼각수렴, 이 구간을 좌표상 삼각수렴으로 보게 되면, 예, 여기 지금 이 구간 보이시는 구간, 이 구간까지 최대 구간으로 보여집니다. 예. 모두 성투하시고 부자 되세요. 불파마 이범준 한미사이언스, 예, 최대 상승폭 18만원까지 봅니다. 18만원. 이 구간을 삼각수렴으로 잡으면 됩니다. 차트 설명 괜찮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